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달빛의 놀라운 효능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밤하늘을 은은하게 비추는 달빛, 그저 낭만적인 존재로만 생각하셨나요? 사실 달빛은 우리 건강과 삶에 생각보다 많은 영향을 미치고 있답니다. 먼저 달빛 치료라는 개념에 대해 알아볼까요? 2005년 발명가 리처드 채핀은 달빛이 인간 면역력을 강화한다고 믿고 실제로 거대한 달빛 반사경을 설치하여 환자들을 치료했습니다. 그는 달빛이 햇빛과는 다른 특별한 주파수와 스펙트럼을 가지고 있어 우리 몸에 긍정적인 영향을 준다고 주장했죠. 몰디브 전통의학인 디베이베이에서도 달의 위상이 치료 효능에 영향을 미친다고 믿어왔습니다. 특히 보름달 기간에 약초를 채집하여 치료용 오일을 만들었다고 하네요. 달의 중력이 식물의 영양분과 수분 흡수를 돕는다고 믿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달빛은 구체적으로 어떤 효능을 가지고 있을까요? 몇몇 사람들은 달빛이 면역력을 강화시켜 질병을 이겨낼 힘을 준다고 믿습니다. 또한 달빛 치료 후 우울증이 사라지거나 피부 질환이 개선되었다는 경험담도 있습니다. 심지어 수십 년간 써왔던 안경을 벗게 되었다는 놀라운 이야기도 전해지죠. 물론 이러한 주장들은 아직 과학적으로 완전히 입증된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과학자들은 달빛의 약리 효능을 입증하기 위한 연구를 꾸준히 진행하고 있으며 암 치유 능력을 확인하기 위한 동물 실험도 계획 중이라고 합니다. 달빛과 함께 햇빛의 효능도 빼놓을 수 없겠죠? 햇빛은 비타민 D 생성을 촉진하여 칼슘 흡수율을 높여주고 면역 기능 강화에도 도움을 줍니다. 또한 고혈압이나 심장 질환 치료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며 우울증 치료와 자살 예방에도 효과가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햇빛 요법을 통해 혈압을 낮추거나 혈당 수치를 감소시키는 효과도 기대할 수 있다고 하네요. 결론적으로 달빛은 우리에게 흥미로운 가능성을 제시하는 존재입니다. 비록 과학적인 증거가 아직 부족하지만 앞으로 더 많은 연구를 통해 달빛에 숨겨진 효능들이 밝혀지기를 기대해봅니다. 오늘 밤 창밖을 비추는 달빛을 바라보며 잠시나마 달빛의 신비로운 기운을 느껴보는 건 어떨까요?